신석기 시대의 대표 유물, 빗살무늬토기. 그 아름다운 무늬만큼이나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토기의 바닥이 평평하지 않고 뾰족하다는 점입니다. 이 기이한 형태는 왜 만들어졌을까요? 고고학계의 대표적인 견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동과 저장의 편의성. 뾰족한 바닥은 토기를 모래나 흙에 박아 세울 수 있게 해줍니다. 즉, 땅 위에 꽂아두는 방식으로 보관하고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실제로 이런 형태는 유목 문화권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서울 암사동 유적이나 충북 청원 두루봉 유적에서도 뾰족 바닥을 땅에 박은 흔적이 발견되어 이 가설을 뒷받침합니다. 둘째, 열전도와 조리 효율. 뾰족한 바닥은 불 위에 얹었을 때 열이 골고루 퍼지는 구조입니다. 특히 화덕이나 불씨가 작았던 신석기 당시에는 불 위에 올려 직접 조리하기 유리한 형태였죠. 셋째, 토기의 제작 기법. 신석기 초창기에는 물레 없이 손으로 빚어 만들었기에 바닥을 뾰족하게 만들어 균형을 맞추는 방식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기능성과 제작의 한계가 결합된 결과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결국 뾰족한 빗살무늬토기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당대의 생활 방식, 기술, 환경이 만들어낸 지혜의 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뾰족함 하나가 신석기인의 일상과 지혜를 오늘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셈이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